네, 물론이죠. 제가 국립대학 총장을 지내는 동안 약 200여 명의 직원분들과 도합 한 3,000명의 구성원들이 함께 했는데요. 그분들이 함께 했었기 때문에 개혁적인 일을 치러낼 수 있었습니다. 남들이 말하는 힘들다고 하는 부분에 국립대학의 철제 울타리를 모두 걷고 그리고 복지 개선을 다 하는 과정에서도 그들이 함께, 바로 직원분들이 함께 해주지 않으셨다 그러면 아마도 불가능했을 겁니다. 물론 리더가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서 많이 다르겠지만 바로 국기원의 직원분들이 함께 해주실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특히 저는 리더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함께 할 수 있는가 없는가가 결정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종전에 말씀드렸지만 그러한 경험을 살려서 직원분들과 같이 함께 손잡고 끌고 밀고 충분히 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특히 구성원들이 열심히 일하고 또 일하는 보람을 찾을 수 있게끔 성과에 대해서 격려하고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만드는 게 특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충분한 경험을 같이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구조로의 변화 제가 하겠습니다.